왔다 왔다.
애쉬 잡았다.
잡았어?
응.
오케이.
근데 카피탕도 있어. 더 있어. Wow. 아니, 하지마. 일단 하지마.
부상. 칼리 부상?
카피탕 잡았다.
칼리 부상?
카피탕 아까 말했던 거 잡았어. 칼리 어디 있는데?
칼리 칼리 컷 칼리 컷.
OpFor, last operator standing.
오케이, 오케이. 나머지 어디 있어, 그럼? 힐해라, 발키리.
Last 외벽 쪽인 듯? 외벽 그 사다리 위에 막아달라 했던 거 있잖아.
여기 또 있어.
아 썬더도 썬더볼트 덕분에 살았다.
아, 너무 노마드 외벽에 있다.
밖에 있구나.
오!
Four eliminated.
Nice 씨포.
Mission successful.
음.
위에 존나 신경 쓰이거든, 승현이 때문에.
개딸피였나 보다.
어 내가 몇 대 맞췄어.
아, 저 바로 튀어나오는 거 봐. 오케이.
Nice. 뛰어서 들어가면 삼천 원.
디아나하고 히바나.
만원기 거기 뛰어서 들어가면 삼천 원.
You have been spotted.
안 준다.
씨발아.
Nice! Shotgun, shotgun, shotgun. Short range, short range, shotgun. Nice!
Friendlies victorious.
오! 아, 삼천 원 buff 받고 개 뛰어들어가.
<laughs>
와, 내가 담당 일짐이. 내가 좀 만져줌. Any last word?
제로 컷. 어, 블리츠 컷.
쭉 뒤에 누구 있었어. 누구 이엠피 던지.
어, 근데 내가 이제 활동하기가
봤는데.
어디 있대요?
난
아까 거기.
잠깐만, 뭐 왔어.
아, 내가 머리를 갖다 댔네.
여기 두 명 있어. 핑에 두 명.
핑인 두 명? 거의 끝이네, 그러면.
못 들어오지, 못 들어오지. 못 들어오지, 못 들어오지. 숨 막히는, 숨 막히는 거리 조절.
OpFor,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 <laughs> 어쩜 저렇게 클리셰하는 걸 재밌어 할까?
저 옷장 클.
메로시 잡았다. 저 trapdoor 강화해놓은 거 안 뚫는다. 모지 잡았다.
Nice.
나 trapdoor 차츰 뚫는다.
음. 엘라 잡았어.
나도 얘가 올라온 거 잡았어. Last 뭔지 모르겠다. 오케이, nice.
Nice. 깔끔하죠?
아, 이거죠? 이게 바로 이인큐. <laughs> 나 고민, 저, 저 가운데에서 고민했어.
<laughs> 저 뭐야? 상상만 상상마술?
저 가운데에서 고민했어.
<laughs> 어, 그니까. 아니, 나도, 어, 저거 잡은 거구나.
<laughs>
와, 씨발, 잘 알았다 하고 있는데, 어떻게 방패 앞에, 씨발, 저러고.
아니, 이, 그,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방패 건너에 있어야 되잖아.
그니까, 그니까, 그니까.
근데 분신이 앉아있을 순 없잖아.
어,
그래가지고 방패 뚜루릉 치다가, 아, 이게 사람이겠지?
오? 하면서 바로 아래 내림?
이러고 내렸어.